엔디엘씨 꺼내놨어.
드래곤볼. 스트라이크. 히드라.
뒤 들어가서 이쁘다.
페이드. 개별로다. 출격. 괜찮네.
세상의 지배자.
아, 이건 좀 별로야 나. 개인적으로 너무 별로야. 싼, 싼마이 나, 싼마이.
그래서 싸잖아.
우와. 그래서 이쁘긴 하다. 왕자야? 프롬캔 이뻐. 진짜 잘 만들었어. 이게 투 와서 처음으로 나온, 나온 스킨이야. 투에.
야, 저거 다시 한번 받아봐.
이걸 리뷰를 하는데? 탈출. 이거 이쁘다.
형, 초롱.
그러고 보니까 디자인이 좀 다르네? 모델링이 다른데? 옛날 이거 옛날 모델링. 지금 모델링. 그치, 다르지?
아우, 매워, 진짜.
어, 페이드는 이, 이 새로운 모델이고, 이게 새로운 모델. 옛날 모델. 옛날 모델. 새로운 모델.
뭐가 달라?
총구 밑에 부분 봐봐. 얘는 딱 붙어있지.
응.
총열이.
얘도 붙어있어, 총열이. 근데 얘 떨어져 있어.
아,
총열이 떨어져 있는 게 보이잖아. 골드 아라베스크. 이야.
아니야. 거대한 비큐 속이야.
전장하는 게 다 나왔어.
난 얘가 진짜 마음에 들어, 궁니르.
국내 느낌.
아, 이거 궁니르 사놨어야 되는데 그때. 아,
이게 그때 쌌어?
삼십만 원인가 그랬어, 그거.
진짜?
어, 해봤자 백만 원인가 그랬어.
오. 그런데. 아, 나 저거 궁금했어. 아, 큰 큐는 진짜 이쁘긴 하다.
아, 아, 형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캐논 다시 해봐. 근데 저 감점 요인이 하나 있거든? 쏘고 장전해봐. 저게 총에 자기 자신이 안 비춰. 감점이야.
음, 아, 근데 여기 상대방 보이나?
안 보여.
여기 보인다고 그러던데? 비친다고?